안녕하세요. 노후의 지혜 채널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행복과 행운 기원하기 위해 초대받은 복 선생님입니다. 저의 기도를 듣고 많은 행복과 행운을 가져가셨던 분들처럼 노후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도 그 기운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복 선생님의 기도방에 오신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돈 걱정 없는 노후를 바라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 드려 보려고 합니다. 노후가 되면 일단 돈이 없으니까 이 나이에 뭘 더 벌겠어. 그냥 아끼면서 살아야지. 애들한테 손 벌리는 건 죽기보다 싫고 어느 순간부터 돈은 삶의 중심이 아니라 걱정의 근원이 되었습니다. 어릴 땐 몰랐습니다. 정년이 다가오고 퇴직금과 국민연금만 남았을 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. 내가 이렇게 오래 살 줄 몰랐구나. 노후에 가장 두려운 건 병도 외로움도 아닌 돈 걱정이라는 말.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기도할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이 있습니다. 복 선생님은 오늘도 기도합니다. 이 기도가 돈 걱정 없는 노후의 문을 열 수 있게 하소서. 오늘도 함께 복을 부르는 말로 우리의 노후의 평안을 초대해 보겠습니다. 살아보니 그렇더이다. 돈 걱정은 그냥 순간의 고민이 아니었습니다. 젊을 때부터 쌓인 습관이고 마음에 깊이 새겨진 그림자였습니다. 처음엔 작았습니다. 이달 월세 어떻게 내지? 카드값 조금만 미루자. 그렇게 하나둘 미루고 버티다 보니 어느새 걱정하는 게 당연한 삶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노후라는 단어가 현실로 다가왔을 때 그 걱정은 더 커졌습니다. 젊을 때는 그래도 앞으로 벌면 되지라는 희망이 있었지만 퇴직이 가까워질수록 그 희망도 점점 옅어집니다. 주변을 봐도 그렇지요. 그 집은 퇴직금 다 까먹었다더라. 저 사람은 연금이 너무 적어서 자식한테 눈치 본다더라. 남의 얘기 같지 않아서 더 숨이 막힙니다. 그렇다고 준비할 여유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. 늘 고정 지출에 시달렸고 자식 교육비에 예상치 못한 병원비에 노후 준비는 사치라며 살아왔던 그 많은 시간들, 그 결과가 지금의 막막한 마음을 만들었습니다. 돈 걱정 없는 노후, 정말 나에게도 가능할까? 그 생각이 자꾸 발목을 잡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복 선생님은 말합니다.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지금부터라도 복의 흐름을 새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복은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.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.
다만 준비된 마음에 머무를 뿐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기도를 드리는 바로 이 순간, 당신은 이미 복이 머무는 그 마음으로 한 발짝 들어선 것입니다. 복이 도는 노후는 절대 거창하지 않습니다. 화려한 여행, 큰 집, 고급 자동차, 그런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눈 떴을 때 오늘도 돈 걱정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 마음, 그것이 바로 복이 도는 노후의 첫 모습입니다. 아침에 뜨거운 차 한 잔을 내리며 이번 달도 생활비는 걱정 없겠구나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여유, 약속이라도 잡히면 이거 너무 비싼데라는 말이 습관처럼 입 밖에 나오지 않는 편안함, 손주가 놀러 왔을 때 기쁘게 용돈을 쥐어주며 스스로도 웃을 수 있는 당당함, 가끔은 마음 내킬 때 좋아하는 옷 한 벌, 식사 한 번쯤은 그냥 사자 할 수 있는 작은 사치, 그것마저 복이 흐르는 증거이지. 그리고 무엇보다 몸이 아플 때 돈 걱정 먼저 하지 않아도 되는 것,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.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. 돈은 많지 않아도 되니 걱정만 없으면 좋겠다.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복 선생님은 오늘 그 복을 기도합니다. 복이여, 이 분들의 노후에 조용히 스며들어 주소서. 돈 걱정 없는 노후는 누군가에겐 이미 시작되었고 누군가에겐 아직 기다리고 있는 길입니다. 그러나 복은 원한다고 당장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으로 준비한 만큼 그 발걸음을 내게로 옮깁니다. 오늘 이 기도를 드리는 지금 당신의 노후도 그 복이 흐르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말로 꺼내지 못했던 부모의 마음을 조용히 기도로 올립니다. 기도문은 총 다섯 번 반복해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은 반복해야 그 기운이 더 강력하게 몰려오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 기도입니다. 복이여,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꿈꿉니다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땐 몸으로라도 뛰면 벌 수 있었고 아프지 않았고 앞으로가 많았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나이 들수록 돈 걱정은 마음까지 갉아먹는다는 걸요. 몸이 아파도 병원 가기 망설여지고 밥값조차 계산할 때 주저하게 되고 내 사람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복이여, 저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. 그저 이제는 조금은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을 뿐입니다.
아플 때 주저없이 병원 문을 열 수 있고, 가족과 웃으며 외식 한 번쯤 할 수 있고, 손주가 오면 기쁘게 용돈 한 장 쥐어줄 수 있고, 겨울이면 전기장판 틀고 전기료 걱정 안 하는 삶. 그런 삶을 복이여 허락해 주소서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온다는 걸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. 복이여. 지금까지는 부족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. 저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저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저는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갈 사람입니다. 복이여, 들어오십시오. 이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간절한 마음을 느끼신다면 저에게 응답하소서. 들어오셔서 내 노후의 삶에 머무르소서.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. 들어오셔서 내 손에 채움의 복을 내려주소서. 들어오셔서 내 가족의 얼굴에 웃음을 머물게 하소서. 복이여. 저는 돈이 많아서 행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그저 돈 걱정 때문에 불행하지 않은 삶을 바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. 복이여. 그런 작은 기적 같은 삶을 저에게도 허락해 주소서. 저는 매일 작은 기적을 원합니다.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기적, 먹고 싶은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는 기적, 아픈 가족 앞에서 괜찮아, 걱정 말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적. 복이여. 이제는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내 노후의 기운이 되게 하소서. 이제는 죄책감이 아니라 당당함이 내 말에 담기게 하소서. 이제는 모자람이 아닌 채움이 내 삶을 채우게 하소서. 복이여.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며 그 길의 문을 엽니다. 그리고 믿습니다. 복은 준비된 마음을 피해가지 않습니다. 복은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복은 오늘도 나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복이여. 제가 이렇게 정성을 모아 부르오니 제게 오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. 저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. 저에게도 와야만 합니다. 복이여. 저를 위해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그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. 저는 오늘부터 매일 이 복을 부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복이여. 응답해 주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가 내 삶에도 흐르게 하소서. 두 번째 기도입니다.
복이여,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꿈꿉니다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땐 몸으로라도 뛰면 벌 수 있었고 아프지 않았고 앞으로가 많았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나이 들수록 돈 걱정은 마음까지 갉아먹는다는 걸요. 몸이 아파도 병원 가기 망설여지고 밥값조차 계산할 때 주저하게 되고 내 사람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복이여, 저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. 그저 이제는 조금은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을 뿐입니다. 아플 때 주저없이 병원 문을 열 수 있고 가족과 웃으며 외식 한 번쯤 할 수 있고 손주가 오면 기쁘게 용돈 한 장 쥐어줄 수 있고 겨울이면 전기장판 틀고 전기료 걱정 안 하는 삶, 그런 삶을 복이여 허락해 주소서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온다는 걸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. 복이여, 지금까지는 부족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. 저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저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저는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갈 사람입니다. 복이여, 들어오십시오. 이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간절한 마음을 느끼신다면 저에게 응답하소서. 들어오셔서 내 노후의 삶에 머무르소서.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. 들어오셔서 내 손에 채움의 복을 내려주소서. 들어오셔서 내 가족의 얼굴에 웃음을 머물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돈이 많아서 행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그저 돈 걱정 때문에 불행하지 않은 삶을 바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. 복이여, 그런 작은 기적 같은 삶을 저에게도 허락해 주소서. 저는 매일 작은 기적을 원합니다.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기적, 먹고 싶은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는 기적, 아픈 가족 앞에서 괜찮아, 걱정 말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적. 복이여, 이제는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내 노후의 기운이 되게 하소서. 이제는 죄책감이 아니라 당당함이 내 말에 담기게 하소서. 이제는 모자람이 아닌 채움이 내 삶을 채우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며 그 길의 문을 엽니다. 그리고 믿습니다. 복은 준비된 마음을 피해가지 않습니다. 복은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복은 오늘도 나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
복이여, 제가 이렇게 정성을 모아 부르오니 제게 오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, 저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. 저에게도 와야만 합니다. 복이여, 저를 위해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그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. 저는 오늘부터 매일 이 복을 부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복이여, 응답해 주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가 내 삶에도 흐르게 하소서. 세 번째 기도입니다. 복이여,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꿈꿉니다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땐 몸으로라도 뛰면 벌 수 있었고 아프지 않았고 앞으로가 많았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나이 들수록 돈 걱정은 마음까지 갉아먹는다는 걸요. 몸이 아파도 병원 가기 망설여지고 밥값조차 계산할 때 주저하게 되고 내 사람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복이여, 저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. 그저 이제는 조금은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을 뿐입니다. 아플 때 주저없이 병원 문을 열 수 있고 가족과 웃으며 외식 한 번쯤 할 수 있고 손주가 오면 기쁘게 용돈 한 장 쥐어줄 수 있고 겨울이면 전기장판 틀고 전기료 걱정 안 하는 삶, 그런 삶을 복이여 허락해 주소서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온다는 걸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. 복이여, 지금까지는 부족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. 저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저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저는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갈 사람입니다. 복이여, 들어오십시오. 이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간절한 마음을 느끼신다면 저에게 응답하소서. 들어오셔서 내 노후의 삶에 머무르소서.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. 들어오셔서 내 손에 채움의 복을 내려주소서. 들어오셔서 내 가족의 얼굴에 웃음을 머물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돈이 많아서 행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그저 돈 걱정 때문에 불행하지 않은 삶을 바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. 복이여, 그런 작은 기적 같은 삶을 저에게도 허락해 주소서. 저는 매일 작은 기적을 원합니다.
마음껏 웃을 수 있는 기적, 먹고 싶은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는 기적, 아픈 가족 앞에서 괜찮아, 걱정 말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적. 복이여, 이제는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내 노후의 기운이 되게 하소서. 이제는 죄책감이 아니라 당당함이 내 말에 담기게 하소서. 이제는 모자람이 아닌 채움이 내 삶을 채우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며 그 길의 문을 엽니다. 그리고 믿습니다. 복은 준비된 마음을 피해가지 않습니다. 복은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복은 오늘도 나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복이여, 제가 이렇게 정성을 모아 부르오니 제게 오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, 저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. 저에게도 와야만 합니다. 복이여, 저를 위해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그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. 저는 오늘부터 매일 이 복을 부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복이여, 응답해 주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가 내 삶에도 흐르게 하소서. 네 번째 기도입니다. 복이여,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꿈꿉니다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땐 몸으로라도 뛰면 벌 수 있었고 아프지 않았고 앞으로가 많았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나이 들수록 돈 걱정은 마음까지 갉아먹는다는 걸요. 몸이 아파도 병원 가기 망설여지고 밥값조차 계산할 때 주저하게 되고 내 사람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복이여, 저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. 그저 이제는 조금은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을 뿐입니다. 아플 때 주저없이 병원 문을 열 수 있고 가족과 웃으며 외식 한 번쯤 할 수 있고 손주가 오면 기쁘게 용돈 한 장 쥐어줄 수 있고 겨울이면 전기장판 틀고 전기료 걱정 안 하는 삶, 그런 삶을 복이여 허락해 주소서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온다는 걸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. 복이여, 지금까지는 부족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. 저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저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저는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갈 사람입니다.
복이여, 들어오십시오. 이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간절한 마음을 느끼신다면 저에게 응답하소서. 들어오셔서 내 노후의 삶에 머무르소서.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. 들어오셔서 내 손에 채움의 복을 내려주소서. 들어오셔서 내 가족의 얼굴에 웃음을 머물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돈이 많아서 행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그저 돈 걱정 때문에 불행하지 않은 삶을 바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. 복이여, 그런 작은 기적 같은 삶을 저에게도 허락해 주소서. 저는 매일 작은 기적을 원합니다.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기적, 먹고 싶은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는 기적, 아픈 가족 앞에서 괜찮아, 걱정 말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적. 복이여, 이제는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내 노후의 기운이 되게 하소서. 이제는 죄책감이 아니라 당당함이 내 말에 담기게 하소서. 이제는 모자람이 아닌 채움이 내 삶을 채우게 하소서. 복이여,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며 그 길의 문을 엽니다. 그리고 믿습니다. 복은 준비된 마음을 피해가지 않습니다. 복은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복은 오늘도 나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복이여, 제가 이렇게 정성을 모아 부르오니 제게 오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, 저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. 저에게도 와야만 합니다. 복이여, 저를 위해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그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. 저는 오늘부터 매일 이 복을 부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복이여, 응답해 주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가 내 삶에도 흐르게 하소서. 다섯 번째 마지막 기도입니다. 복이여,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꿈꿉니다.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땐 몸으로라도 뛰면 벌 수 있었고 아프지 않았고 앞으로가 많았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나이 들수록 돈 걱정은 마음까지 갉아먹는다는 걸요. 몸이 아파도 병원 가기 망설여지고 밥값조차 계산할 때 주저하게 되고 내 사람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복이여, 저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.
그저 이제는 조금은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을 뿐입니다. 아플 때 주저없이 병원 문을 열 수 있고, 가족과 웃으며 외식 한 번쯤 할 수 있고, 손주가 오면 기쁘게 용돈 한 장 쥐어줄 수 있고, 겨울이면 전기장판 틀고 전기료 걱정 안 하는 삶. 그런 삶을 복이여 허락해 주소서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온다는 걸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. 복이여. 지금까지는 부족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. 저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동안 참고 견디고 버텨온 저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 싶습니다. 저는 이제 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저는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갈 사람입니다. 복이여, 들어오십시오. 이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간절한 마음을 느끼신다면 저에게 응답하소서. 들어오셔서 내 노후의 삶에 머무르소서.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. 들어오셔서 내 손에 채움의 복을 내려주소서. 들어오셔서 내 가족의 얼굴에 웃음을 머물게 하소서. 복이여. 저는 돈이 많아서 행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그저 돈 걱정 때문에 불행하지 않은 삶을 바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아침에 눈 떠서 오늘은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. 복이여. 그런 작은 기적 같은 삶을 저에게도 허락해 주소서. 저는 매일 작은 기적을 원합니다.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기적, 먹고 싶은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는 기적, 아픈 가족 앞에서 괜찮아, 걱정 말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적. 복이여. 이제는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내 노후의 기운이 되게 하소서. 이제는 죄책감이 아니라 당당함이 내 말에 담기게 하소서. 이제는 모자람이 아닌 채움이 내 삶을 채우게 하소서. 복이여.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며 그 길의 문을 엽니다. 그리고 믿습니다. 복은 준비된 마음을 피해가지 않습니다. 복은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복은 오늘도 나를 보고 있을 것입니다. 복이여. 제가 이렇게 정성을 모아 부르오니 제게 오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. 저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. 저에게도 와야만 합니다. 복이여. 저를 위해서도 제 가족을 위해서도 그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. 저는 오늘부터 매일 이 복을 부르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
복이여, 응답해 주십시오. 돈 걱정 없는 노후가 내 삶에도 흐르게 하소서. 복이여, 이제부터 저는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루하루 조금씩 시작하겠습니다. 기도는 마음을 여는 문입니다. 그리고 행동은 그 문을 통과하는 발걸음입니다. 복 있는 노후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준비된 마음과 작은 실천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복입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저는 이 세 가지 작은 실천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. 첫째, 불필요한 고정 지출을 하나씩 정리하겠습니다. 복이 머무는 삶은 돈이 흐르는 삶입니다. 그 흐름을 가로막는 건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작은 돈들입니다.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구독료, 쓰지 않는 보험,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. 이제는 하나씩 정리하겠습니다. 복이 들어오면 그 복이 채워질 공간부터 만들어야 하니까요. 둘째, 작은 수입의 흐름이라도 만들겠습니다. 노후라 해도 수입의 흐름은 완전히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. 복 있는 노후는 돈이 마르는 노후가 아니라 조금씩이라도 흐르는 노후입니다. 작은 부업이든 취미를 살린 수입이든 가능한 범위에서 내 손으로 만드는 흐름을 시작하겠습니다. 복이여, 그 흐름 속으로 큰 복도 함께 흘러들게 하소서. 셋째, 복이 머무는 말을 입에 담겠습니다. 복은 말을 타고 흐릅니다. 나는 가난하다. 우리 집은 돈복이 없다. 나는 평생 돈 걱정하며 살아야지. 이런 말들은 복을 멀어지게 합니다. 이제부터는 입에 복이 머무는 말을 담겠습니다. 복이 들어오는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나는 충분히 복을 받을 사람입니다. 돈 걱정 없는 노후는 내게도 가능합니다. 그렇게 입을 복의 길로 만드는 것, 그것도 중요한 실천입니다. 복이여. 오늘부터 저는 이 작은 실천을 이어가겠습니다. 기도와 실천 그 두 가지가 만나면 복은 반드시 흐르기 시작하리라 믿습니다. 돈 걱정 없는 노후는 누군가의 특별한 삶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내 삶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오늘 이 기도를 드린 지금부터입니다. 복이여, 이 마음과 발걸음을 지켜주소서. 복이여, 이제는 나의 노후에 머물러 주소서. 복이여, 이 밤이 지나 아침이 오듯 지금 드린 이 기도가 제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소서. 저는 이제 압니다. 기도는 빈손이 드리는 게 아니라 복을 맞이할 두 손을 모으는 준비임을요. 돈이 많다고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돈이 없을 때 생기는 걱정은 삶의 기쁨조차 가려버릴 수 있다는 것, 그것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저는 기쁨을 지키기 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. 걱정 없는 하루를 위해, 가족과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는 저녁을 위해, 아픈 날 병원비를 고민하지 않도록 이제는 돈이 도와주는 삶을 간절히 원합니다. 복이여, 저의 노후에 풍성함으로 함께하여 주소서. 이 기도가 열쇠가 되어 막혔던 돈의 흐름이 다시 움직이고 잊고 있던 기회가 다시 제 앞에 다가오며 제가 감당할 만큼의 복이 정확한 타이밍에 도착하게 하소서. 그리고 그 복이 저만의 것이 되지 않고 나누고 도울 수 있는 여유로 이어지게 하소서. 복이 복을 부르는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. 복이여, 이제는 나의 노후에 머물러 주소서. 기도의 시간은 끝났지만 당신이 머무는 시간은 지금부터입니다. 오늘도 당신 곁에 복이 머무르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복 선생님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